오늘 이 시간은 뭐부터 합니까? 부사부터 합니다. 뭐라고요? 부사. 그러면 형용사까지 배웠어. 뭐까지 배웠어? 형용사. 그지? 자, 그러면 부사라는 건 뭐냐면, 부사라는 것은 자, 부수적인 글자다. 뭐라고요? 부수적인 글자. 쉽게 말해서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된다. 따라합니다. 부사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된다. 알겠어요? 부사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게 부사인데, 이게 부사인데, 자, 부사의 형태를 보니까 형용사에다가 형용사에다가 엘와이가 붙더라. 형용사에 뭐가 붙었어요? 엘와이. 형용사에다가 엘와이가 붙었으니까 얘들아, 형용사부터 배우겠어? L, 부사부터 배우겠어? 그렇죠. 형용사를 배워야 돼요. 어, 그러면 형용사는 뭐라겠어? 느낌이라겠죠? 빠르다, 길다, 짧다. 그죠? 어, 평편하다. 선생님 보니까 어떻게 화낸다. <laughs> 그죠? 미워 죽겠다. 이게 형용사지? 어, 기쁘니? 자, 부사는 그럼 뭐? 자, 봐. 저번 시간에 배웠어요. 기차를 배웠어요. 기차라는 뭘 배웠다? 명사를 배웠어. 명사를 배워놓으니까 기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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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차 하니까 애들이 아빠가 뭘 가르쳤어? 빠르다 그랬어요. 빠르다, 빠른, 길다, 긴 기차. 뭘 가르쳤어요? 형용사를 가르친 거예요. 형용사. 그렇지? 그러니까 유모차를 타고 봄날 이제 어떻게 지민이를 태워서 아빠가 쭉 가는데 지민이가 어떻게? 인형, 인형 그래. 음, 아빠, 인형, 인형. 그러니까 어떻게? 야, 이쁘다. 어, 귀엽네. 그죠? 옆에서 엄마가 진짜 귀엽네. 그래요. 음, 기차 그러니까 빠른 기차인데 옆에서 어떻게? 엄마가 야, 굉장히 빠르다. 매우 빠르다. 굉장히 이렇게 했어요. 자, 보자. 매우가 없어도 말이 돼요, 안 돼요? 되죠? 그러니까 있어도 되고 없어도 돼. 이게 부사야. 빠른이 없으면 말이 돼, 안 돼? 안 되지? 봐. 형용사가 없으면 말이 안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이 매우나 굉장히가 뭐다? 부사다. 뭐라고요? 부사다. 그럼 부사가 문장에서 무슨 역할을 하고 있는가 보니까 어떻게? 매우 빠른 기차. 뭘 꾸며줘요? 형용사를 꾸며준다. 그죠? 형용사를 꾸며주잖아. 그걸 쓰면은 문법이야. 아, 부사는 형용사를 이렇게 수식해주는구나. 이해됐니? 어, 그러면 저번 시간까지 자, 해석합니다. 우리가 명사를 꾸며주는 애는 뭐다?
다시 명사를 꾸며주는 애는 뭐다? 형용사다. 명사를 꾸며줄 수 있는 애는 형용사밖에 없어요. girl은 girl인데 무슨 girl? Beautiful girl 이렇게 하잖아요. Pretty girl. 해석을 해서 명사를 꾸며준다 그러면 형용사고, 자, 이렇게 말하는 거야. 해석을 해보니까 문법의 용어를 알아야 돼요. 자, 형용사를 꾸며준다 그러면 이걸 뭐라고 하는 거야? 그렇죠. 다시 형용사를 꾸며준다 그러면 뭐라고요? 부사. 그럼 말을 조금만 바꿔보자. 부사가 하는 역할이 뭐야? 형용사를 꾸며준다. 다시 형용사를 꾸며주는 애는 부사다. 이렇게 암기가 되셔야 돼요. 이해됐습니까? 다시 한번 할까요? 부사라는 건 뭐다? 부수적인 글자다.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된다. Understanding? 음, 첫 번째, 첫 번째. 형용사 수식. 두 번째 봅시다. 나는 일어났다. 말 돼요, 안 돼요? 되죠? 음. 빨리 일어났다. 말 돼요, 안 돼요? 되죠? 빨리 없어도 말 돼요, 안 돼요? 없어도 되니까 이걸 뭐다? 그렇죠. 없어도 되니까 뭐다? 부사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부사가 하는 역할이 뭐니?
형용사 꾸며주는.
아니요, 아니요. 아까는 형용사 꾸며줬는데 지금은 뭘 꾸며주고 있어요? 일어났다. 움직임이야, 움직임. 움직임은 우리가 동사라고 합니다. 뭐라고요? 자, 따라해. 가다, 오다, 뛰다, 걸어간다, 눈을 감는다. 이렇게 움직임은 뭐라고? 다시 빨리 있어도 돼요, 없어도 돼요? 없어도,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된다. 이러니까 뭐다 이게? 부사다. 뭐라고요? 부사다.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니까 뭐다? 부사다. 그러면 얘가 부사인데 하는 역할이 이게 뭐야? 동사를 꾸며주죠. 아, 그럼 법칙이다 이제. 동사를 꾸며주구나. 이해되셨어요? 음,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봅시다. 자, 세 번째 보니까 나는, 자, 우리가 일어났단데, 일어났다. 자, 방금 어떻게? 빨리 일어났다고 했어요. 여기까지 배웠어요. 빨리. 근데 이제 매우 빨리 일어났다. 자, 매우 없어도 말 됩니까? 안 됩니까? 되죠. 오케이. 된다, 이게. 되니까 이것도 품사가 뭐다? 부사다. 이해됐어요? 부사다. 이것도 부사다. 그러면, 자, 얘가 하는 역할이 뭐냐 보니까 뭘 꾸며주고 있어요, 지금?
빨리를 꾸며주고 있죠? 빨리도 아까 뭐였어? 부사였죠? 아, 부사는 뭘 또 꾸며주구나? 부사도 꾸며주는구나. 라고 생각하셔야 되죠. 이해되셨어? 음, 그래서, 자, 부사가 하는 역할은 따라해. 동사, 형용사, 부사, 수식. 동사나 형용사나 뭘 꾸며준다? 부사를 꾸며준다. 알겠죠? 음, 자, 그래서 봅시다. 유빈이 이거 해석해보자. 나는, 음,
나는 여기에 어제
어제 왔다. 그죠? 음, 자, 보세요. 나는 왔단데, 어제 왔다죠. 어제가 지금 뭘 꾸며주고 있어? came이라는 뭘 꾸며주고 있어요? 동사를 꾸며주고 있어요. 아, 동사를 꾸며주고 있으면 얘를 뭐라고 한다는 거야? 어, 이렇게 약속을 하는 거야. 어떤 아이가 해석을 해보니까 명사를 꾸며주고 있더라. 뭘 꾸며주고 있어요? 명사. 명사를 꾸며주면 얘를 뭐라고 하는 거야? 형용사. 어제 했잖아. 명사를 꾸며주면 뭐라고? 형용사. 자, 동사를 꾸며줘서 해석이 된다. 그러면 얘를 뭐라고 하는 거야? 부사. 자, 봐. 여기까지. 나는 방문한다. 근데 봐. 종종 방문한다. 이 말이죠. 이 아이가 often이 하는 역할이 해석을 보니까 뭘 꾸며주고 있어요? 동사를 꾸며주고 있죠. 동사를 꾸며주고 있으면 이걸 뭐라고 한다? 부사. 이해됐니? 이해됐어요? 음, 자, 보자. 자, she is, 그 여자는, 자, 주어 자리야. 주어 자리는 항상 대명사만 들어가는 거예요. 명사 아니면 대명사죠. 자, 비동사 봤어. 어제 공부했는 사람 알겠어. 비동사 봤다. 그럼 뒤에 뭐 나온다? 뭐? 그렇지. <laughs> 보어 나와. 보어. 이게 보어야. 보어는 뭐가 나온다? 형용사가 나온다 있죠? 음, 자, 보세요. 그 여자는 매우 이쁘다 그랬어요. 뭐라고요? 매우 이쁘다. 뷰티풀을 꾸몄죠. 뷰티풀 지금 뭘 꾸몄어요? 형용사를 꾸몄네. 뭐라고요? 형용사. 형용사. 형용사를 꾸몄죠? 형용사를 꾸며주면 우리가 뭐라고 한다? 부사라고 한다. 자, 어떤 아이가 해석을 해서 동사를 꾸며주거나 이렇게 형용사를 꾸며주거나 아니면 다른 부사를 꾸며주면 우리가 이걸 뭐라고 한다? 부사라고 한다. 알겠죠? 음, 다시 한번 배웁시다. 탐은 걸어갑니다. 그죠? 보세요. 어떻게 걸어가요? 조심스럽게 그랬어요. 뭐라고요? 조심스럽게 걸어간다. 해석해 보니까 조심스럽게가 동사 꾸며주죠? 자, 동사 꾸며주면 이걸 뭐라고 한다?
그렇죠. 동사 꾸며주면 뭐라고 합니까? 부사라고 해요. 그러면 이 very는 뭐냐? 매우 조심스럽게. 부사를 꾸며주죠. 부사를 꾸며주면 이걸 뭐라고 한다? 부사라고 한다. 이해됐어요? 이해됐어요? 음, 오케이. 자, 우리가 자, 조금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잠깐 브레이크 했다가 새로운 걸 한번 배워봅시다.